엊그제 금요 기도 설교 요청을 받고 서울 마포구 망원동에 있는 망원교회에 다녀왔습니다. 망원교회는 제가 2007년부터 2009년까지 3년 동안 부목사로 섬겼던 교회입니다. 담임 목사님도 바뀌었지만 작년부터 우리 교회를 후원해 주시면서 다시 망원교회랑 연결이 되었습니다. 금요기도에 나오신 분들 이제 얼굴을 보니까 반 이상을 다 알겠더라고요. 금요기도회 후에 로비에서 반갑게 인사하고 또 사진도 찍고 예전에 있었던 얘기도 그렇게 나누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는 지하철에서 내가 예전에 이렇게 성도님들과 친하게 지내며 목회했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우리 둔포성도교회에서도 성도들과 함께 즐겁게 신앙생활 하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비록 작은 상가 교회이지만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성도님들 모두와 행복하게 그리고 기쁘게 서로 섬기고 기도하며 신앙생활하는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목마름에 애를 태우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런지 유명한 이어령 교수님도 목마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자신을 평생 우물을 파는 사람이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가 간증한 책을 보면 자신은 무언가에 대한 갈증이 늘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명예로도 채워보고 돈으로도 채워보고 극장으로도 채워보고 했지만 결국 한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세상으로는 절대 채울 수 없는 갈증이었음을 고백했죠. 이어령 교수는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영적인 회복을 하면서 채울 수 없었던 갈증을 해결하게 됩니다. 이어령 교수의 그 전까지의 갈급함은 오늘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이전보다 훨씬 더 풍성해졌지만 만족하지 못하고 무엇인지 모르는 뭔가를 늘 찾고 갈망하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우리 민족이 전 세계 어떤 민족보다 더 열심히 사는 민족이지만 어쩌면 여전히 채우지 못한 것을 채우기 위해 더 열심히 발버둥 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인의 행복지수가 얼마나 낮은지를 보면 두말할 필요가 없지요. 오늘 우리가 볼 말씀 느헤미야서 역시 행복지수가 낮아진 이스라엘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벽을 재건하고자 하지만 해방군들이 있었고 해방군들로 인해 성벽 재건을 오랫동안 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13년여 동안 각자의 삶을 살면서 영적인 갈급함에 허덕이게 되죠. 이후에 다시 성벽을 재건하게 되고 역시 해방꾼들이 있었지만 마침내 성벽 재건을 완성하게 됩니다. 성벽 재건을 완성하자 이스라엘은 그동안 살면서 해결하지 못했던 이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하기 위해 힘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행복지수가 낮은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가 왜 열심히 살면서도 행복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해결하지 못했던 갈급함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 듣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 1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성벽 공사를 다 하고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 거주하다가 일곱 번째 달에 모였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일곱 번째 달은 이스라엘의 달력으로 보면 새해 첫 번째 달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새해를 알리는 날인 나팔절은 7월 1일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가장 거룩한 날 속죄일은 7월 10일이 됩니다. 그리고 7월 15일부터 22일까지 8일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다 초막을 짓고 초막에서 8일 동안 생활을 합니다. 초막에서 생활한다고 해서 이 절기를 뭐라고 부를까요? 초막절이라고 이렇게 부르죠. 이 모든 일들이 새해 첫 번째 달인 7월에 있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일곱째 달은 새 출발을 의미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요? 일곱째 달에, 사실은 어떻게 해요? 첫 번째 달에 새 출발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어디로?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사람들이 학사 에스라에게 뭐라고요? 요청했다고 하죠. 뭘 요청합니까? 모세의 율법을 가져오기를 요청합니다. 모세의 율법책, 즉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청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바카쉬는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아주 강렬한 갈망을 의미합니다. 오랜 포로 생활을 통해 말씀에 대한 공허함과 갈증이 가득했고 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도 역시 13년여 동안에 이 말씀을 듣지 못한 갈망을 해결하고자 하는 그 간절함이 있어서 학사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요청한 것입니다. 2절입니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일곱째 달 초하루, 새해 첫날이죠. 제사장이면서 동시에 학자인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 나왔습니다. 이때 회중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이라 라고 합니다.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이라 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소수의 사람, 지배계층의 사람, 아니면 특별히 선발된 뛰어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알아듣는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빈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지식으로만 알아듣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깨닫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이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삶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사람임을 이야기를 하죠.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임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삶의 의미를 깨닫기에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3절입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자, 백성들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나님의 말씀 들었다고요? 새벽부터 그리고 정오까지. 새벽은 아침 6시를 얘기합니다. 정오는 뭐 오후 12시죠. 그럼 몇 시간이에요? 총 6시간입니다. 무려 6시간 동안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귀를 기울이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아잔이라는 단어인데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듣고 이해하며 행동하려는 적극적인 자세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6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움직이지도 않고 경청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4절 앞부분입니다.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자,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섰다고 합니다. 여기서 강단은 히브리어로 미그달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높은 탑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물리적으로 그 사람들보다 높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과 방향을 제시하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앞에 강대상 보면 여러분이 있는 자리 위치보다 지금 강대상이 어떻게 해요? 조금 더 높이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과 방향을 제시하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강대상을 훨씬 더 높여놓는 것이죠. 삶에 지친 이스라엘에게 영적 회복이야말로 자신들의 인생의 제일 중요한 일임을 이스라엘은 깨달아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새벽부터 정오까지 무려 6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처럼 다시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과 결코 떨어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새해가 벌써 한 달이 거의 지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새해는 며칠 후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새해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갈급함을 먼저 해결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 5절 말씀 볼까요? <coughs> 5절입니다. <clears throat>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자, 에스라가 모든 백성 앞에 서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모세의 율법책을 펼쳤다라고 합니다. 에스라가 이렇게 말씀을 펼칠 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어떻게 했다고요? 모두 그 자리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아니, 왜 일어섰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거부감이 있어서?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어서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아마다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육체적 어떤 몸을 움직이는 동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과 경배의 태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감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과 자세가 하나님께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행위가 바로 어떻게 해요? 일어서는 행위인 것이죠. 그래서 신학교 채플 시간에, 예배하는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할 때는 모든 교수와 학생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것을 듣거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읽고 나서야 그제야 다시 자리에 앉지요. 근데 목회 현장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할 때 일어서는 교회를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도리어 아니 예배 시간에 일어나는 게 왜 이리 많냐고, 꼭 이렇게까지 일어났다 앉았다 해야 하냐고 오히려 불평들이 많은 걸 많이 들었습니다. 요즘 현대 교회에서 예배는 일어나는 것이 없다며 앉아서 예배 드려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 낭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일어나서 하겠다고 한다면 또 얼마나 불평들이 많이 있겠습니까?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존경과 경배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 그 순서에만 예배 시간에 일어나서 함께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일어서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그저 일어서야 하는 것에 대하여 많은 분들이 불평만 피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한다면 하나님 말씀 낭독할 때도 존경과 경배의 태도로서 일어나는 행위는 바람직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느헤미야 8장 5절입니다. 6절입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자, 에스라가 율법책을 낭독하기 전에 먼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송축했다고 합니다. 송축했다, 또 다른 말은 찬양했다, 그런 말인데요. 혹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송축하다, 찬양했다는 것은 노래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송축하다, 찬양했다 이 말은 아름답고 훌륭함을 크게 나의 입으로 얘기했다, 드러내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에스라가 지금 어떻게 해요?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여 라고 하면서 이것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대하신 분임을 지금 에스라가 드러낸 것이죠. 이게 바로 송축하다, 찬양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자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손을 들고는 아멘, 아멘이라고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멘의 뜻 아시죠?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그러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말씀에 대한 동의와 순종의 고백이 담겨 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길 원하십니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아멘, 아멘인 것이죠. 자, 아멘, 아멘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합니까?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 여호와께 경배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었다는 것, 자기 자신을 최대한 낮추는 것을 말하죠. 그런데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는 사람은 오직 누구밖에 없어요? 노예, 종밖에 없습니다. 종이 주인에게 하는 행위가 바로 몸을 굽히고 얼굴을 땅에 대는 것이죠. 즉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주인 앞에서 자기가 종인 것을 드러내는 행위인 겁니다. 자, 그러면 주인은 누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 경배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걸 보면은 오늘날 우리의 예배에는 이런 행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의식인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행위가 없습니다. 그나마 어떻게 해요? 손을 좀 높이 들거나 일어서는 것이 사실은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예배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섬기는 의식임을 모르는 사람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 태도, 자세를 다시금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7절 끝부분과 8절에 보면, 7절 끝에 레위 사람들부터 보면요. <clears throat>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8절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자, 7절과 8절에 공통으로 있는 단어가 뭐죠? 깨닫게 하다. 7절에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고, 8절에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낭독한들 그 뜻을 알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알아야 하죠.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깨닫는 데 해당하는 히브리어 비나인데 말씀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삶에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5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문제 두 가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거나 은혜로 말씀을 주실 때만 아멘으로 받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안 받고의 결정이 있는 거죠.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순종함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또 두 번째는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듣고 아멘을 외치지만 사실상 교회 밖을 나갈 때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온전한 순종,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는 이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 긴 시간 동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던 유다 백성의 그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9절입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들었죠. 듣고 말씀을 해석해 주니 깨닫게 되었죠. 그것을 깨달은 후 어떻게 해요? 다 울었다라고 합니다. 아니, 그렇다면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깨달았는데 왜 울었을까요? 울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바카는 단순한 슬픔을 넘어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회개와 절망을 표현합니다. 즉 이스라엘이 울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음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몰랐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소중한 말씀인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지은 죄가 너무나 막중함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처럼 말씀은 거울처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가 얼마나 죄를 지었는지를 우리 자신을 비추어 줍니다. 그러므로 죄를 깨달은 자는 울 수밖에 없죠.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어리석게 한심하게 살았는지를 깨닫기 때문에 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울어보신 적 있습니까? 죄를 깨닫고 울어보셨습니까? 울어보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그저 약하고 나약할 뿐입니다. 울어본 사람이 자신의 신앙을 바로 알 수 있고 이제 바로 세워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하나같이 울고 있으니까 총독과 학자와 레위 사람이 뭐라고 합니까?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지난 과거의 죄 때문에 울지 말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성일에 더 이상 슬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을 받았으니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새롭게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10절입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자, 그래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하라고요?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아뢰고 회개했으니, 하나님께서 그 모든 허물을 용서해 주셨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주시니 우리 영혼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잔치에 참석해서, 기쁜 잔치에 참석해서, 즐거운 잔치에 참석해서 더 이상 슬퍼하지 말고 기뻐하고 그리고 즐거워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을 터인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은 사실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이니 이 사람들도 먹을 것을 나누어 주며 함께 더불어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라고 선포하죠. 여기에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이것이 너희의 힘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의 힘에서 힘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마우즈는 피난처, 견고한 요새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 삶을 견고하게 하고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서 마냥 슬퍼하며 울기만 해서는 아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 교회에서 부목사 생활을 할 때 눈물로 기도만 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교회마다 꼭 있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인생살이 때문에 늘 교회 오시면 눈물로 기도하고 가시는 겁니다. 그때 몇 년을 같이 교회에 있었는데 항상 그렇게 울며 기도하고 돌아가십니다. 그 3년여 동안, 2년여 동안에 한 번도 웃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죄로 인하여 또 지금의 어려움을 인하여 슬퍼하고 울며 기도했다면 여전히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더라도 그 다음에는 이 문제가 해결될 것을 기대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또한 기도해야 되고 그 얼굴에 웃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매일같이 슬퍼하고 우는 기도만 하는 것은 성도로서 바람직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많은 역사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변화시켜 놓았습니다. 현재도 하나님의 말씀은 많은 사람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에는 슬픈 기색을 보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말씀 앞에서 태도를 바꾸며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또한 가난한 자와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한 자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며 이웃과 화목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켰다면 구체적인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늘 울며 늘 힘들어하고 늘 인상 쓰며 살아가는 것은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복한 삶을 잃지 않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늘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힘써 여호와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다시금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명하신 신명기 6장 6절 말씀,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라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아멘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신 이 땅에서의 삶을 새롭게 새롭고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통해 나의 죄가를 생각하고 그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다시 말씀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를 더 사랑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